이노우에 토시히코 기수, 자, 구 익사이팅 러너입니다. 얘가 이제 서승훈, 이혁, 이혁 기수는 최근에 안 나오는데 지하주 기수가 타고도 네 번 연속으로 삼 착 밖으로 빠진 적이 없는 애예요. 그리고 전부 다 한 번 빼고 입상을 했고, 직전 승군전에 체중이 늘어나더니 자, 출발을 했는데 맨 뒤에 가 있습니다, 말이. 자, 이거는 절대 최선이 아니다. 안 갔다. 이거를 갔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싸워서 이길 자신이 있어요. 철저하게 승부를 회피를 했고 말도 정상 체중이 아니었다. 승군전 데뷔 안 했다는 얘기죠. 자, 이번에 당일날 체중이 조금만 빠지면 돼요. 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정도 이상만 빠지면 되는 상황이고, 핸디캡 오십육 정도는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. 자, 사백육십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네 살짜리 거세마기 때문에 익사이팅 러너는 저는 국산 이 군 정도까지는 올라갈 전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인기는 모으겠습니다만은 그 익사이팅 러너는 적극 추천 마필이 되겠습니다.